안녕하세요. 포항입니다. 화요일도 어김없이 날이 밝았어요. <laughs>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. 어제 비가 비 온댔지. 세상에나. 뭐만큼 왔다 해야 되겠노? 쥐꼬리만큼 왔다 해야 되겠나? <laughs> 제대로 젖지도 않았어요. 이거는 뭔데 이렇게 하엽을 많이 지고. 보석 말이야네 얘. 그래갖고 하엽을 떼줄라 하니까네 오늘 얘. 엄마나 저녁에 또 비가 와요. 일곱 시부터. 그래서 하엽 떼는 거 포기. <laughs> 그래갖고 아침에 여기, 여기 이제 요 자리, 요 염자 있는 자리, 얘는 변함없이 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를 이렇게 이제 뒤에 저기를 비웠어요. 여기 시래기 위에 뭐 여름에 막 덜덜거리던가 말았다가 <laughs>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있으면 아들 단단해지겠지. 어디서 오는 애들이 들어가려냐면 서린의 표. 오늘 보내달라 했어요. 어제 또 들어가갖고 오천 원짜리 아가들 엉버지기로 자리는 널널하다고 널널하다고. 근데 그 관리를 어쩔 것인가 결정했어요. 내가 겨울에 이 애들을, 여기 있는 애들, 이런 이런 뭐 귀하게 선물 받은 애들, 이런 애들 이래갖고 다이를 한 두 개 정도 빌려 킵장 갈라 합니다. 그래야 영감 할매가 숨을 쉬고 살지. 야들 또 다 들라놨다가 이 또 무슨 저거를 할지 모릅니다. 그래서 요 선인장도 요로 왔어요. 이렇게 선물 받은 선인장이잖아요. 요 두 아이. 여기는 비가 안 맞아요. 튀는 빗물은 물론 먹겠죠. 근데 그 정도 먹어갖고는 뭐 그 정도 먹어갖고 죽는다 하면 뭐 가뿌려라 마. <laughs> 여기도 지금 곧 꽃이 필라 그래요. 이거 천왕, 접목 천왕. 꽃대 보이시나요? 이렇게 물고 있어요. <laughs> 크림슨 로터스도 일로 왔어요. 여기는 좀 거둥이들. 내가 거둥이라 하는 거는 예, 지금 돈 주고 사서 거둥이가 아니고 예, 옛날에 다 거둥이로 이렇게 키워본 아이들. 그리고 뭐 금아이들. 요거 요거 이름이 뭐였지? 악마의 유혹 맞지 싶다. 뭐 유혹, 저 비밀에 뭐 이런 게 많더라고요. 악마의 유혹 맞아요. 다원님이 선물해 주신 거 여기다가 요것도 이름이 없어졌지만 사랑 친구가 선물해 준 아이들 요로 모셨어요.
그리고 얘네들도 하, 너무 이쁘게 잘 크지. 딱 내 스타일 아닙니까? 올라, 올라왔어요. 요 나무에 곰팡이가 쓸까봐 구석쟁이로 넣어놨는데, 아이고 뭐 곰팡이 설면 또 싹 닦아갖고 해보고 뭐 우선 이쁘게 이렇게 좀 앉혀줘야지. 그래서 여기 뭐 원종 패션도 일로 왔고 선키스트도 일로 왔고 요 당첨된 화분에, 그래가 여기에다가 남은 공간에 코너들을 이렇게 앉혀줬어요. 요 다빈치 금인데 얘 요래 쪼글쪼글한 거 보니까 안에 뭐 분지할 모양입니다. 나갈 수 있어. 예, 빠빠이. <laughs> 어마야, 우리 영감 손 흔들어 주고 가. 얘. 어마야 어마야 신기해라. <laughs> 처음 봤어요. 와서라로 와서라로. <laughs> 화상 입은 임페리얼도 여기서 이렇게 살아나네. 얘. 얘는 포기했었거든요. 근데 여, 여기 여기 성장점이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조상 마돈나도 열로 오고 요래 갖고 요거 한 전체 살수 보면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비었어요. 여기도 이제 이 리톱스하고 이런 건 다 뽑아서 가려고 했는 아이들 못 가고, 당근에 내가 그냥 풀분에 심어갖고 온 아이들을 오천 원씩 올려놨거든요. 여기도 자리 이렇게 빈다. 너 한번 보자. 아, 한번 더 보고 싶다. 죽는지 사는지. 여기 진짜 못생겼지. 더럽고 추접스럽다 해야 되나. 근데 여기 보세요. 이게 잘 잡히려나 모르겠네. 요렇게 신기해요. 보이십니까? 요거요. 요거 요렇게 꽃대가, 꽃대인지 뭐 푸른 싹인지 보라색으로 요렇게 두 개가 폈어요. 아이고, 내가 잘 못 잡나. 아유, 신기하지. 그래서 요, 요런 아이들은 여기다가 서린의 표 이제 오늘 보내주신다 했으니까, 이거 벌써 내 장난감들이에요 다. 이래갖고 요거 여기서 뺄 거 빼고 이거 또 당근에 한번 올려보려고 해. 이천 원씩 삼천 원씩 이래갖고 좀 저기를 하고. 그래서 요 자리는 완성을 했어요. 완성을 했는데 요것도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 요거 흑점 가는 거예요. 이거를 이도락 하는가? 그걸 모르겠는데 하나짜리를 샀거든요. 근데 엄마야 막 비실비실거리고 또 쪼글쪼글하게 그래. 오늘 쏙 뽑혀 뿌는 기라. 아유 그래 마 니도 갈라면 가라. 이러고서는 그래도 껍질을 한번 까봐야지. 이래 깠더니 요래 갖고 아니십니까?
아이고 참, 그 코너 내삐릴 때 잘 살펴보고 내삐리세요. 죽었다고 그냥 내삐리지 말고 예. 그래서 이제 까는 거는 몇 번 까봤으니까 까는 거는 이제 포기하고, 자꾸 까주고 안 되겠더라고 예. 이게 알라툼 가는 건가 봐요. 나한테도 알라툼이 있었어요. 근데 이거 죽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우리 뒤로 못 가니까 막 이렇게만 나오네 얘. 그래서 싹 돌아서면 여기 본 메인 자리잖아요. 얘네들 일로 왔어요. 요 귀비랑 요거는 내가 뭔지 모르겠네 얘. 근데 요거 자구 하나 달았어요. 요 쪼매난 게. 아이고 신기하지. 요 선인장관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있어요. 그리고 우리 형님 내서 갖고 온 거. 형님 처음에 키워보시라고 내가 드렸는데 요렇게 고사되고 있는 거 맞지? 이거 뿌리. 근데 얘네들은 아직 있다고 예. 그래서 이게 자가치유가 되나 해서 칼슘제하고 영양제를 요렇게 올려줘 봤네 예. 그리고 이것도 여기로 오고, 토끼도 여기로 오고. 토끼가 얼굴을 바로 딱 보이면 좋은데 야들은 옆을 보고 있는지 어떻게 디피를 해줘야 되나. 요래 그럼 좀 토끼 얼굴이 비나. 그럼 요가 보기 싫고 이 정리하는 거 진짜 힘들다고 예. 요 얘네들도 여기서 없애버려 했거든요. 다육이 하나라도 더 넣으려고. 근데 요렇게 그냥 액세서리로 이렇게 얹어 놓으려고 해. 이제 비욘세금도 일로 왔어요. 요 만원짜리 비욘세금. 스타벅스도 일로 오고 예. 그리고 포키맘님한테 두 개 만원. 요 신발 한 켤레 만원 줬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라디칸스지 싶어요. 요거는 이제 손질 꽃 좀 더 보고, 그리고 요 아이들 또 일로 오고, 요거는 티엠 같고 햇빛이 지금 살 나고 있거든요. 요것도 벌써 이름이 악마의 요정이에요. 이거는 이름이 이쁘다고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비가 또 저녁에 온다, 온다 안 합니까? 그 요 맞아도 돼, 예, 비. 이런 아들 다 상관없어요. 오, 제기구 이거 좀 자랑할게. 예. 제기구 이만큼 이렇게 컸어요. 두 개 심어 놓은 것도 컸는데 한 개는 또 어디 있는데 뽑혀갖고 여기 있어. 아, 요것도 특이하고 이쁘네. 얘. 월세계. 요것도 막 비 한 번 더 맞춰보려고 예. 요 스카이렌 가는 애도 일로 왔고 예. 이제 여기는 거의 정리가 됐고, 이제 이대로 여름까지 이렇게 날 거예요. 더 손 안 대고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다육이 막 이리저리 옮기는 거거든요. 자리 좀 잡고 잠 좀 잘라 하면 또 어디로 들, 들고 날라보고 날라보고 이러니까 아들 스트레스 받을까 싶어갖고 요 아이들을 가만히 둘 거예요. 엄마야, 요거 이거 삼 년째, 사 년째 잎꽂이로 키운 나의 유일한 잎꽂이 아가예요. 독일 샴페인이라고 적혀 있던데 아무리 봐도 큰, 크는 게 독일 샴페인 안 같아서 이름표 빼뿌어요. 그래서 날짜도 없고 없어요. 네, 이것도 방울복랑 이래갖고 요게 천 원어치예요. 천 원어치. 이렇게 해주고 야도 죽을라 하는 것 같아요. 남봉호. 그래도 끝까지 사수한다 이래갖고 다 죽으면 오늘 빼뿔라고 해. <laughs> 몰라 그만 보이소. 한평으로 못 가고 야 데리고 간다고 약속했는데 한평으로 못 가고 요렇게 여기 자리하고 있어요. 아무래도 햇빛이 너무 뜨거우면 안 되니까 요런 금마이들은 저 딴 데로 좀 뺄까 싶어요. 그래갖고 요 뭐 아우토반이니 어제 이번에 온 아들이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좀 끼워 넣어주고 예. 이렇게 뭐 그 나름 이제 자리 정리가 다 된 것 같아요. 티벳 장미도 찾기는 찾았는데 예. 약간 상토 넣어가지고 다시 올려놨는데 뿌리가 안 났더라고요. 예. 이거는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<coughs> 잘 모르겠어요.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정말. 이건 내 진짜 비싼 돈 주고 샀어요. 그때 당시. 지금도 뭐 이만 원 삼만 원 가면 비쌉니다만은 이런 아이가 이렇게 안 크고 죽으니까. 이거 티벳 장미 벌써 세 개째예요. 너무 이쁜데 이제는 더 안 사주고 포기가 되네. 얘. 죽고 죽고 막 물러가지고 죽고 이러더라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대로 더 안 해주고 이제 애기들 오면 전부 다 분채우잖아요. 좀만 더 시부리 볼까 얘. 우리 집 아들 이렇게 건너 건너서 왕대빵 러블리로즈도 여기 자리하고 있어요. 가시오 적금도. 야, 요, 여기 뭐 괜찮아 얘. 얘네들 겁난다. 이상하면 설황. 요거는 요렇게 애기를 다는데 요것도 설황 같죠? 요렇게. 근데 이 자리는 아이고 요렇게 나온다고 얘. 에오니엄이 꼬집기를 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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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거 내가 꼬집은 거거든요. 몇 개 나오네 얘. 예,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희경님이 주신 화분도 열로 이사 왔고 얘. 천원짜리 사과마리아도 여기서 크라고 이렇게 다섯 개 사가지고 희경님 하나 드리고 내가 네 개 이렇게. 어머야, 멘도사 꽃 피었어요. 어쩜 좋노. 꽃이 이렇게 피니까 이뻐 죽겠어요. 아주 그냥 얘도 보세요. 이 좁은 데서 이렇게 애기 달았어요. 이거는 수조목 같은데 이렇게 너무 신기하지? 남봉옥도 다 이제 못 간 아이들 이렇게 있고, 요, 요 줄에 있는 아이들 살펴봤는데 괜찮았어요. 어제 튀는 빗물 좀 먹었는지 어쨌는지 나중에 물 고프다 싶으면 그냥 샤워기로 뱅 돌릴까 싶습니다. 이거 좀 이제 정리 조금 몇 아이만 더 오면 되고, 요, 요것도 똑같은 화분이 생겼어요. 이거 오팔리, 어, 후레쉬 금이에요. 후레뉴 금. 한번 보자. 후레뉴. 후레, 그냥 후레뉴라 해놨는데 이거 후레뉴 금이라고 샀어요. 요런 화분이 똑같은 게 하, 있, 있었는데 찾아놨는데 또 못 찾아갖고, 예. 요, 뭘 하나 심어갖고 요렇게 디피를 하려고 해. 여기 뭐 미아노비치 이래가 이제 꽃피는, 오, 노랭이 꽃 폈어요. 요 노랭이 설계황이에요. 이름표가 뒤, 요 앞에 있네. 설계황 꽃이에요. 요렇게 이쁩니까? 난 놀이끼리 해서 별로네. 얘. 야 뭐요, 작약환인데 이렇게 꽃망울을 물고 이거는 꽃이 안 피나? 오, 지금 비아옷들 다 물었어요. 꽃망울 피는 아이는 없는데 요도 저기고 요렇게 크고 있어요. 얘가 잘 크네. 얘 이건 완전히 득템한 거죠. 오천 원. 이뻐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꽃 이렇게 피고, 저쪽에 가시 빨간 거, 쟤도 이름이 모르겠는데 저런 것도 멋있어요. 가시가 빨개요. 얘도 눈, 눈만 떴는데 저기 안 하고 꽃은 안 피고. 핀 거 없지 너거? 내가 놓쳤나? 핀 거 없음. <laughs> 요것도 요거 벤츠인데 얘 리톱스 벤츠인데 얘 안에 벤츠 그치 얘. 요 물구멍 없는 화분에 이렇게 심어놔갖고 비 막 홈빵 맞아도 요 흡수 잘 하니까 여기다 뒀어요. 이것도 무슨 귀한 자구인데 이름표 빠져보고 없고 이렇게 했고, 여기는 이제 완성 거의 구십 퍼센트는 했죠. 짜자잔. 요게 본래 내가 작년 내 키우던 선인장 자리거든요. 비화학을 일로 다 데리고 왔어요. 하, 꼬망을 다 물었죠. 이거 터지면 환상이지 않겠습니까? 이것도 적자금호.
이것도 뒤에 박혀있는 거 비 맞으면 안 된다. 여기도 그냥 오는 비는 맞추는데 얘 그거 뭡니까? 그 장마 때 덮으면 돼. 얘. 여기도 세상에나 꽃이 다 꽃대가 다 물었어요. 내가 아주 좋아 죽겠어요. 아주 이거 꽃필 생각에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. <laughs> 요 벌써요, 요렇게 꽃대 물은 거라고요. 오늘 또 비 좀 맞으면 내일 좀 필라나? 와, 내일은 필런지 기대 한번 해봐 주세요. 와우, 금도 여기 하나 있고 두 개인데 하나는 농장으로 팔려갔죠. 여기도 이렇게 그늘이지만 이렇게 그냥 요양 겸 이렇게 선인장이라서 막 둬봤어요. 아픈 선인장 뭐 이런 당선 이런 애들은 뭐 죽어가는 것 같길래 여기서 좀 살아나거라 이래갖고 뭐 벌써도 와 여 있노. 어, 오늘의 제가 부탁드릴 말씀은 코너를 <clears throat> 뽑아 버리실 때 그냥 버리시지 말고 안에 한번 까보고 예. 그래갖고 내삐어요. <laughs> 그거 내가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꽃대가 이런지 왜, 왜 보송보송하고 이건 자구를 다는 건지 꽃일까요? 참 모르겠어요. 요 아이도 독특하니 이뻐요. 가시가 이렇게 빨갛빨갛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마통령하고는 뭐 그대로 마통령이 자리를 잘 잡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두고 여기 개막도 여기로 오고 이제 지고 일하네. 얘 반야도 이것도 오팔리나 금이에요. 웃돌이는 어디 가쁘고 다른 아이 하나 웃돌이는 지금 실뿌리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요, 여기 애기 나오지. 그래서 이제 자고 받고 하려고요. 이거 뭐 비약들이 천지로 지금 다 물었다고요. 다. 와, 환장하겠습니다. 이뻐서. 여기서 꽃이 이렇게 피면 예, 여 가만히 앉아갖고 한 시간 보내는 건 일도 아닙니다. 요런 꽃대 못 애들 요 꽃대하고 요거하고 틀리죠, 그죠? 비화옥을 내가 사모으는 이유는 흰 꽃이 나올 걸 기대하면서 이렇게 내가 모아봤거든요. 근데 여기도 다 올라오기는 올라왔어요. 근데 꽃대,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이, 얘도 이거 꽃대라 하는데 이래가 그냥 있네. 얘 보송보송하이 작은 동. 그럼 뭐 요렇게 이렇게 다 알사탕도 쪼매난 거 하나 키워본다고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. 설려랑 뭐 이런 애도 그냥 비 맞으라고 해. 곧 분지할 것 같지. 얘 루비는 쪼글쪼글 하니까. 그래서 여기도 완성을 시켰어요.
쫙 물을 딱 기점으로 해갖고 이렇게 선인장들이 쫙 있답니다. 이 꽃 피면 다른 데 볼 거 없어요. 여기서만 앉아 있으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너무 행복하답니다. 그 행복이 곧 찾아와 주기를 기다리면서 오전 실방 보러 가요. 은미진 다육 코너 실방하지예. 코너 또 나한테 맞는 가격에 이쁜 아이들 품어보러 한번 더 가봅시다. 감사합니다. I love you. 안녕.